안녕하세요. 인생 놀이터입니다. 요즘 하루가 왜 이렇게 짧죠? 엊그제 설 지나간 것 같은데 벌써 또 여름이야. 이런 말 우리 자주 하죠. 근데 신기한 건요, 어릴 땐 하루가 그렇게 길었잖아요. 방학만 해도 몇 달 같은 느낌이었고요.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? 진짜 시간이 빨라진 걸까요? 아니면 우리가 그렇게 느끼는 걸까요? 이건요, 우리 뇌와 기억의 방식이 달라졌기 때문이에요. 심리학에서는 이런 걸 시간 지각의 차이라고 부르는데요. 간단히 말해서 우리는 새로운 경험이 많을수록 시간을 천천히 느낀다고 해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어린 시절엔 처음 가보는 학교, 처음 해보는 여행, 처음 먹어보는 음식. 모든 게 새롭고 낯설어서 우리 뇌가 그걸 하나하나 기억하느라 시간을 길게 느끼게 된다는 거죠. 근데 나이가 들수록 하루하루가 비슷해지고 익숙한 일상만 반복되잖아요. 그러면 뇌는 이건 이미 아는 거네 하고 기억을 덜 저장하고 그만큼 시간이 휙 지나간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. 또 한 가지 이유는 비례 이론이라는 것도 있어요. 10살 아이한테 1년은 인생의 10분의 1이에요. 근데 예를 들어 70살인 우리한테 1년은 인생의 70분의 1밖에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1년이 점점 짧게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서요, 시간을 느리게 만들고 싶으시다면 뭔가 새로운 걸 경험해 보는 게 정말 도움이 된다고 해요. 새로운 동네 한 바퀴 산책하기, 처음 가보는 카페에 가보기, 유튜브로 손주랑 같이 요리 따라해보기. 그게 크든 작든 뇌가 이건 새롭다 하고 반응하는 순간 시간은 조금 더 천천히 흘러가는 느낌을 줍니다. 결론은요, 우리가 시간을 느끼는 방식도 습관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. 나이 탓이 아니라 느끼는 마음을 조금만 바꿔보면 하루가 더 길고 더 즐거워질 수 있어요. 그래도 하루가 너무 짧게 느껴진다 하시는 분들 댓글에 마음 얘기 남겨주세요. 공감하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에 편하게 남겨주세요. 주세요.